안녕하세요, 닥터고은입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죠? 다리를 꼬으면 허리가 돌아간다. 얼마나 돌아가는지, 그리고 어떻게 내 몸에 변화가 일어나는지 제가 오늘 직접 엑스레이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리를 꼬우는 게 굉장히 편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앉았을 때 다리를 꼬지 않으면 불편해서 제대로 앉아 계시지 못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런 습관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미 골반이나 척추가 돌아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엑스레이를 찍어봤을 때 골반이 예쁘게 5대 5로 있어야 되는데 한쪽이 돌아가서 크기가 달라 보인다거나 높낮이가 다르다거나 이런 변형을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자, 저희가 엑스레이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엑스레이에 나오는 사례자분이 실제로 왼쪽 다리를 앞으로 꼬우는 게 굉장히 편하다고 생각해서 거의 수십 년간이 그렇게 지내오신 분인데요. 이미 똑바로 앉아 계시는 상황에서 척추는 바르지만 왼쪽 골반이 앞으로 나가 있는 상태를 보실 수 있는데요. 왼쪽 다리를 꼬아보세요 시켰습니다. 비교를 해보면 이 척추체가 돌아가 있는데요. 저희가 척추 사진을 찍을 때 돌려서 30도에서 찍는 view가 있는데요. 그 view에서 보면 저희가 말하는 scat dog, 강아지 모양이 보입니다. 30도를 비틀어서 찍었을 때 보여야 되는 모양이 똑바로 정면에서 찍었을 때 보인다는 거는 돌아갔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자, 그 상태로 앉아 계셨다고 하면 그 척추를 잡고 있는 여러 가지 인대나 힘줄들, 그리고 근육까지 길이가 다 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바로 선 자세에서도 이미 척추가 돌아가서 골반이 변형이 되고, 흔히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증상들 있죠. 골반에서 소리가 나요, 치마가 돌아가요, 이런 증상들을 경험하게 되시는 거죠. 이분이 오른쪽 다리를 위로 가게 꼬았습니다. 이분은 왼쪽 골반이 이미 앞으로 나왔기 때문에 오른쪽 다리를 꼬았을 때 골반은 돌아가지만 척추는 돌아가지 않으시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다리를 꼬을 때 척추가 같이 돌아가는데 이미 내가 가진 변형 정도에 따라서 틀어지는 정도나 돌아가는 정도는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양쪽을 교차로 꼬아준다고 해서 내 척추가 똑바로 유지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합니다. 여러분, 다리 꼬기를 습관처럼 하셔서 골반이 돌아가신 분들, 그리고 척추에 변형이 생기신 분들한테는 어떤 결과가 생길까요? 한 논문에서는 다리 꼬기 자세를 하면서 근육의 활성도를 체크한 논문이 있는데요. 다리를 우리가 이렇게 꼬우는 순간에 우리 몸을 잡고 있는 복사근이라 그러죠. 복근의 활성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자세를 바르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복사근, 복근의 활성도가 짱짱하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요. 다리를 꼬는 순간 복근의 활성도가 떨어집니다. 왼쪽 다리를 위로 꼬았다. 그럼 왼쪽 복근의 활성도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러면 왼쪽 척추는 더 유지를 하지 못하고 돌아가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허벅지 쪽에 골반 주위의 근육을 또 체크를 해봤더니 특히 허벅지 옆쪽과 뒤쪽 근육의 활성도가 굉장히 높아진다고 합니다. 허벅지 옆쪽 근육 같은 경우는요, 짧아지고 활성화가 되면 무릎 통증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즉, 다리 꼬기는 허리뿐만 아니라 무릎 통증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다시 한번 내 자세를 체크해 보기 바랍니다. 그뿐만 아니라 허벅지 뒤쪽, 저희가 흔히 햄스트링이라고 알고 있는 이쪽 근육에도 굉장히 활성도가 올라가는데요.
햄스트링 근육이 짧아지게 되면요, 허리 통증에 굉장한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햄스트링이 짧아지게 되면 골반이 뒤쪽으로 말리게 되고요. 그러면 허리가 앞으로 전만이 유지되지 못하고 일자허리가 됩니다. 그러면 디스크의 압력이 굉장히 가게 되고 그 주위의 근육들이 많이 긴장을 하게 되겠죠. 여러분들이 아무리 비싼 돈을 주고 도수치료를 받든 PT를 받든 필라테스 1대1을 받으셔도 앉아 계실 때 다리를 꼬고 이런 힘 빠진 자세로 앉아 계시면 도로 아미타불이 된다는 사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딸랑딸랑!